In this life, let me live,
뭔가 여행하려고 돈 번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살고 있고, 어, 영월은 제가 한 번도 와보지 않았거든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나경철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번 가는데 약 이십 일에서 한 달을 줘야 노를. 어기야 디여차
어기야 디여차 어기야 디여
어이야 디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차 놀이 가잔다. 통로가 좁아졌는데 확실히 시원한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오고 있어요. 자연 에어컨이에요, 진짜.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하네요. 어렸을 때는 동굴이 저에게 약간 무서운 존재였던 반면에 이번에는 너무 신비로운 장소였던 것 같아요. 제가 여행을 혼자 왔다 보니까 아무래도 래프팅보다는 혼자 할 수 있는 이런 레포츠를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레포츠 이름은 뭐예요?
이게 리버버깅이래요. 리버버깅. 그래서 강에서 뭔가 벌레, 벌레 모양의 이 배를 탄다 라는 뜻으로 리버버깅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강에서 하는 물놀이가 상당히 오랜만이네요.
Hey now, where you gonna go from here? I said, hey now, where you gonna go from here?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I said, hey now, where you gonna go from here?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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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aid, hey now, where you gonna go from here?
이제 오리발을 신어보겠습니다. 이게 오리발을 동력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오, 오리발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독특한 게 이게 주, 주된 방향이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그냥 오리발을 차야 되기 때문에 주된 동력원.
그리고 팔로 방향을 조절하면 되는 거고요. 아, 이렇게 방향을 바꾸면 되고요. 지금 날씨도 딱 좋습니다. 조금 더우면 어떡하나 했는데 적당히 지금 구름이 가려줘서 시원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 사람 배 잡아봐.
옆 사람 배요?
여기도 옆 사람.
<laughs>
어, 조금씩 간다.
와, 어, 이게 느껴져요. 밀리는 게. <laughs> 벌써 지쳐요, 벌써. 지금 못해서 나왔을 뿐인데 지금. 아, 이게 이러다가 쥐날 수 있겠다, 진짜.
전복되면 느낌이 와요. 넘어가는 느낌이. 그러면 빨리 한쪽 핸들을 잡아야 돼. 한쪽 핸들을 잡으면서 이렇게 전복이 됩니다. 급류가 끝나거나 약해져서 올라탈만 하면 요 까만 꼬깔콘 두 개만 잡고 배를 이렇게 돌려서 올라탈 거예요. 올라타는 요령을 이렇게 상단의 핸들 두 개를 잡고 몸을 약간 엎드리게 해서 당겨서 위로 올라가고.
우와. 우와. 자, 뒤집고. 우와. 째째째. 우와. 성공. 자, 우와, 지금 여기가, 오, 물살이, 오, 빨라지고 있어. 오, 이게 가는 거야, 이렇게? 야! 와, 우와, 우와, 우와. 급류를 탈 때는 정면을 봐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와, 우와. <laughs> 야. 오오오오오, 지금 물이, 물이 성나 있어, 성나 있어. 아! 와! 와! 야! 야! 야, 화내지 마! 아! 화내지 마! 우와!
또 왔어, 또 왔어. 와, 여기 더 심해. 와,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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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 야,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아, 이거 래프팅보다 재밌는데? 어, 아니 근데 이게 파도 탈 때는 주변 경치를 못 보네. 재밌어서. <laughs> 바꿔서 뒤로. 아, 이제 누워서 가야겠다. 아, 아, 이게 장점이에요. 혼자 그냥 편하게 가고 싶으면 쉬어도 돼. 지금 이 뒤쪽에 풍경이 너무 예쁜데 이제서야 풍경이 보이네요. 아, 이렇게 사람이 멀리 보고 살아야 되는데. 아, 이게 신선노름이다. <laughs> 신선노름이다. 아이고, 좋다. 아, 이렇게 물 흐르는 대로 그냥 가만히 내 몸 맡기면서 흘러갔던 것처럼 그냥 막 너무 내가 뭘 하려고 인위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상황대로 받아들이면서 잘 사는 것도 인생의 한 방법이 될 수 있겠구나. 근데 그 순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고요하잖아요. 고요한 상태에서 그러고 눈 감고 있으니까 뭔가 잠을 자는 것보다 더 쉼이 되는 듯한 느낌? 음, 그래서 좋았습니다. 지금 이쪽에 하얗게 보이는 게 하얀 비닐로 덮인 곳이 전부 다 어, 포도밭이에요. 야, 여기 영월에 포도밭이 있을 줄은 몰랐네. 야, 힐링 족욕 체험센터.